포스코센터, 동부금융센터, 대치타워 등 중소기업에서 대기업에 이르기까지 비즈니스 오피스들이 산재해 있는 대표적인 빌딩 상권, 선릉역 상권. 그렇지 않아도 수요층이 풍부한데 분당선이 연결되면서 유동인구도 더욱 많아진 선릉역 상권. 그렇다면 실제 상권 성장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대학가 상권에 방학이 있다면 오피스 상권에는 주말이 있다. 주 오 일 근무제가 오피스 상권인 선릉역 상권에 미친 영향은? 이 호선 황금 상권들을 찾아가는 시간, 제이 탄 선릉역 상권 집중 분석 지금 시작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업필살기 상권 분석 진행을 맡은 이창섭입니다. 자, 이 호선 황금 상권을 둘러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선릉역 상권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 크고 작은 빌딩들이 밀집해 있는 선릉역 상권. 자, 이곳에 창업하려면은 어떤 것들을 알고 시작해야 하는지 오늘 이 선릉역 상권에 대해 모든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 말씀 주실 분은요, 상권 분석 전문가시죠. 서정헌 교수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어, 뭐 대로변이지만은 뭐 그다지 큰 상권이랄 게 없는 뭐 건물 안쪽, 뒷골목 그렇게 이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 바로 선릉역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선릉역 상권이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 배경부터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선릉역 상권을 지형지세로 보면은 그 테헤란로변의 한정거장 서쪽에 있는 역삼역하고 어, 삼성역하고 이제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역삼역을 넘어가게 되면 이게 약간 언덕길로 해서 내리막길로 되죠.
네, 네.
그리고 선릉역이 이거 내리막 중간에 위치해 있고, 더 내려가면 이제 삼성역 쪽으로 내려가는, 그러니까 언덕길의 중간에 위치해 있는 지형적 특징을 갖고 있고요.
예. 네.
이 지역은 뭐 우리가 쭉 살펴보고 있는 바와 같이 지하철 이 호선 사무실 밀집 지역 테헤란로라고 하는 곳이 지하철과 함께 성장을 해온 것과 그 궤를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다만 그 이천십 년이 넘어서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최근에 일, 이 년 사이에 이 지역의 교통 요인의 변화가 상당히 많았죠. 그래서 새롭게 지하철역이 생겨난 건 아닌데 그 전체 그 노선이 개통이 어디까지 되느냐, 지금 분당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네. 네. 아, 분당선이 연장이 되니까.
그 이전까지는 이 그 선릉역이 분당선의 종점 역할을 했었다가 이천십이 년 시월 달에는 북쪽으로 이제 왕십리 구간이 개통이 됐거든요.
아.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분당에서 왕십리까지 가는 분들의 수요층이 조금 더 유입이 됐었다가 어, 이천십삼 년 십일월 말에는 남쪽 지역이 또 개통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분당에서 수원역까지가 개통이 되면서부터 최근에 가보시면은 이 지하철 이용 고객이 거의 뭐 체감적으로는 두 배 가까이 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정-, 될 정도로, 그러니까 수원에서 서울까지 들어오는 길이 지하철 일 호선을 통해서 들어올 때는 굉장히 우리가 지옥철이라고 하듯이 굉장히 출퇴근 시간에 고객들도 많으시고 교통도 막히고 했었는데, 상대적으로 이 길을 통해서 강남권으로 유입되면은 상당히 시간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지하철을 이용하는 고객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최근에 이천십 년까지는 이 인근에 원래 테헤란로에 아이티 기업들이 많이 들어서면서부터 그 수요층들의 중심으로 소비력이 형성이 되었던 상권이었는데, 최근 이천십 년이 지나면서부터는 이 교통 요인에 의해서 서울 남부 수도권 지역에 있는 고객들이 선릉역을 이용하는 그 비중이 늘어난 이런 특색으로 상권이 약간 변모하고 있는 그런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야, 그러니까 지하철이 어떻게 연장되느냐에도 그 상권에 큰 변화를 주는 거군요, 정말로. 야, 그러면 이 선릉역 상권이 주변에 이제 비슷한 그 이 호선 라인에 뭐 강남역, 뭐 역삼역, 어, 뭐 삼성역 쭉 있잖아요, 역세권들이. 그 역세권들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그러면?
어, 특징이 크게 두 가지 틀리다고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선릉로라고 하는 길, 이 길을 기준으로 해서 동쪽 지역하고 서쪽 지역의 특징이 확연히 틀립니다. 그래서 서쪽 지역 같은 경우는 우리 그 앞에 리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포스코 사거리라고 하는 곳, 포스코 건물이 있는 큰 그, 그 다음 사거리인데요.
네, 네, 네.
그 사거리까지 가는 길의 대로변에 굉장히 큰 빌딩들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이면도로에는 소규모 사무실과 대부분 이제 이 오피스 상권의 이면도로에 먹자골목이라고 하는 음식점 타운이 형성이 되는데, 전형적으로 그런 특징들을 갖고 있는 전형적인 오피스 상권의 특징을 가지면서도 또 의외로 이 지역이 대치동 아파트 단지와 연결되는 그 접경 지역에 위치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파트 단지 소비층들도 일부 무시할 수 없는 소비층으로 확인이 되는, 그러니까 강남역 같은 경우도 인근에 아파트 주민들이 조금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상권에 전체적으로 영향을 크게 미치지는 못하는 수요층이 되고 있고요. 역삼 같은 경우는 뭐 대표적으로 주-, 주택가가 거의 없는 곳, 삼성역도 마찬가지로.
네.
근데 이 선릉역은 예상보다는 그 대치동에 있는 고급 아파트 주민 수요가 어느 정도 영향력을 발휘하는 그런 특징이 한 가지 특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어, 오늘 이제 선릉권 상, 선릉역 상권 이제 분석해드리고 있는데, 일단 크게 한번 훑어봤습니다. 어, 강남의 대표적인 오피스 상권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선릉역 상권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뭐 주변에 그 비슷한 여건의 그 역세권 상권들도 비슷하지만은 그 선릉역 상권이 굉장히 그 범위가 넓잖아요. 우선 어, 상, 선릉역 상권을 어떻게 어디까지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뭐 선릉역 하면 사실 역 근처로 해서 <clears throat> 반경을 우리가 따지게 되는데 지하철 이 호선이 한 역에서 다음 역까지 가는 거리가 지하철로 가더라도 이 분 걸리고 사람이 걸어가게 되면은 한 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다음 사거리까지도 꽤 넓은 구간인데 이 지역은 상권을 크게 한 세 군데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인이 되는 곳, 네.
네.
가장 그 성격이 선릉역 상권 다운 곳은 선릉역에서 포스코 사거리까지 가는 그 대치동에 해당되는 행정구역상 요 구간이 이제 제일 메인 핵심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예.
그 다음에는 그 우리 남부순환도로 쪽 가는 쪽으로 해서 위쪽, 그러니까 언주로라고 행정구역상 도로명으로 돼 있는데 언주로 북쪽에 삼릉공원 있는 주변, 요 주변은 대로변의 대형 사무실에 비해서 소규모 사무실들 이런 것들이 많은 곳입니다.
네. 예, 예, 예.
소규모 사무실 밀집 지역이 한 군데 있고요.
네.
그 다음에는 선릉로 남쪽으로 해서 역삼 이동 구간 이쪽 그 세 군데로 크게 상권을 나눠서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아무래도 이제 테헤란로 주변의 직장 그러면은 이렇게 좀 수준이 괜찮고 어, 월급 수준도 연봉 수준도 다 괜찮은 직장 같은데, 그러면은 그 소득 수준이 높기 때문에 무조건 싼 거 뭐 이런 거는 잘 안 먹히나요? 아이템은 어떻게 보세요?
어, 이곳이 그 테헤란로변에 많이 있는 직장인들이 네. 연봉 수준이 아주 높은 뭐 금융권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만 주류를 이루는 게 이제 아이티 기업들이거든요. 그래서 아이티 기업의 직원분들은 상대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연령대가 약간 낮다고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시-, 새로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직장인들도 꽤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고가 전략으로 가시는 건 그다지 좋다고 보여지진 않고요. 왜냐하면 최근에 이 테헤란로 쪽이 그 직장인들이 많이 빠져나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아이티 기업들이 임대 건물로 해서 임대료를 내고 사무실을 쓰는 게 이제 계속 회사가 확장되다 보면은 층을 계속 더 빌리게 되죠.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임대료 부담이 높아지니까 차라리 이 비용으로 수도권 지역에 좀 독채 건물을 살 수 있는 비용이 되면 그걸로 빠져나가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 테헤란밸리를 대체하는 게 우리가 뭐 판교밸리라는 얘기가 나오듯이 판교 쪽으로 이동한 대형 그 아이티 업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점만 보더라도 그 일상적으로 쓰는 소비 금액에 대해서 약간은 민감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가격은 점심 단가는 상당히 저렴하고 보편적인 걸로 가시고요. 이 점심에 미끼 상품을 통해서 저녁 시간 매출은 조금 가격이 있더라도 점심과 저녁 가격 전략에서 분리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어, 일단 이 동네 분위기가 점포 시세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현실은?
뭐 대로변 매장 같은 경우는 소형 매장이 거의 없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면도로도 유흥주점 같은 경우는 대부분 대형 매장이 많기 때문에 최소한 삼십 평 이상 매장 정도 규모가 확보가 돼야 되는데, 이 경우는 뭐 임대료가 상당히 부담이 되죠.
네.
그래서 뭐 최하 보더라도 뭐 오백만 원대, 심지어는 뭐 천만 원 넘는 임대료를 호가하는 그 상가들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임대료 부담이 아무래도 가장 크게 되실 거고요.
예.
보증금 같은 경우는 뭐 한 오천에서 일억 사이 정도면 매장을 확보하실 수 있는데, 권리금 같은 경우는 열 평 기준으로 하더라도 한 일억 원 정도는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삼십 평 매장 기준으로 하시게 되면 적어도 삼억 이상은 권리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대로변 매장으로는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여건은 안 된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이면도로 쪽에 이제 조그만 중소형 점포들을 겨냥하셔야 될 텐데, 처음 살펴본 그 선정릉 쪽 주변 이쪽 같은 경우는 매물도 그렇게 많지 않고 상업지역도 적기 때문에 어, 적은 비용으로 점포 구하시기는 좀 어려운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마음 단단히 먹고 진출해야 되겠군요, 여기는. <laughs> 어, 보통 이제 우리 선정릉, 선릉역 주변 상권을 대표적인 오피스 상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피스 빌딩 주변은 주말에 가보면 한산하잖아요. 사람들이 별로 없고 소위 이제 주 오 일 근무제가 더 정착돼 가면서 여기도 그 영향이 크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예, 선릉역 권역을 제가 세 군데 정도로 구분해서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세 군데 중에서도 가장 편차가 큰 곳이 바로 지금 마-, 말씀드리고 있는 선정릉 주변입니다.
네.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유흥주점을 주말에까지 와서 이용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금요일 저녁을 지나서 토요일, 일요일 되면 굉장히 편차가 크게 나는 곳이 이 지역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 이번에 이제 반대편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한티역 쪽에. 그쪽으로 가다 보면 좀 분위기 다르잖아요. 무슨 학원들도 있고 그런데, 어, 이쪽 상권은 또 어떤 차이가 있는 겁니까, 그러면?
예, 말씀드린 대로 선릉역 상권이 의외로 대치동이나 이런 쪽의 고급 아파트 단지에 있는 주거민들 수요가 곳곳에 숨어 있는 곳들 중에 하나인데, 어, 이 한티역 방면에 선릉로, 선릉로로 보면 남쪽 지역이죠.
네.
이, 이 지역에 중소형 사무실, 그 다음 학교, 그 다음에 아파트 단지 이런 것들이 상권 곳곳에 숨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약간은 복합 상권의 특징을 보인다고도 볼 수 있고요.
네. 예.
특히 주목해서 보실 거는 그 선릉역에서 포스코 사거리로 가는 이면도로 쪽에 와서 상가들을 쭉 보시다 보면 그 눈에 띄는 게 이 층 이상 상가 건물에 미술학원들이 하나씩 꼭 끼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원 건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원가 일 번지를 대치동이라고 하는 이유가 이렇구나 라는 게 아마 시각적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네. 예, 예.
그, 그러면 아무래도 주, 그 지역 주 소비층도 뭐 주부 학생 이렇게 보면 되나요, 그럼?
어, 그 큰 길가하고 그 이면도로를 구분해서 보셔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그 일 차 이면도로 정도, 그러니까 대로변, 테헤란로 대로변에서 한 블록 정도 들어온 곳까지는 아무래도 직장인 수요층이 영향력을 미치는 곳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한 블록 더 들어가서 두 블록 정도 들어가서 더 대치동 쪽으로 가깝게 오면은 주부분들은 사실은 이 나와서 수요할 시간이 집 근처 말고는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주부층들은 주수요층에서 좀 빼셔도 될 것 같은데, 학생들이나 소형 사무실 종사자들 이런 분들은 소비층에 포함이 돼도 크게 지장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쪽은 그 아파트 단지, 학교, 뭐 학원들, 어, 주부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이쪽에 아까 얘기해 주신 그 선정역 주변에 오피스 많이 모이는 거하고 달리 주말 주중 편차가 크지 않겠네요, 그러면. 이쪽은.
어, 어느 정도는 나죠. 그러니까 오피스가 있기 때문에 뭐 완벽하게 영향이 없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예. 선릉역 상권 전체 권역 중에는 그래도 가장 영향이 적은 곳으로 평가를 할 수는 있겠습니다.
네. 그럼 점포 시세도 좀 영향을 주나요? 아까 그 선, 선, 선정릉 주변하고 달리? 어떻습니까?
어, 이게 상가의 숫자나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사실 단순 비교하기는 좀 어렵죠. 그러니까 소비층이 뭐 많고 주말에 영향이 없다고 해서 무조건 비싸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만, 또 아까 말씀드린 선정릉 쪽은 상가 자체가 적기 때문에 매물이 적으면 또 가격이 올라가는 특징이 있어서 단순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아무래도 수요층의 발생이 지금 말씀드린 테헤란로 남쪽, 포스코 사거리가 이쪽이 많기 때문에 선정릉 쪽에 비해서 오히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비싼 시세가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어, 그래요? <laughs> 뭐 아까 이제 학원이 많다고 얘기도 해주셨는데 어떤 업종이 그럼 잘 될까요?
어, 뭐 대로변 쪽으로는 사실 상가가 들어갈 수 있는 여지가 별로 없기 때문에 대로변 쪽에 있는 틈새 매장들은 대부분 커피 전문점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크게 기회를 잡으시기 어려울 거고요. 이면도로 쪽으로 가시면은, 어, 오피스에 있는 직장인들이나 학생들이나 공이 이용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문구죠. 문구나 사무용품들인데, 문구 사무용품 전문점들이, 어, 대형 숍들을 비롯해서 상당히 많이 상권 내에 포진을 해 있고요. 그 다음에는 뭐 점심시간이나 저녁시간에 필요한 식사류, 식당, 그 다음에 어, 또 아이티 기업의 이십, 삼십 대 직장인 수요층들이 많기 때문에 일반 한식당보다는 약간 분식 계통의 음식점들도 상당히 잘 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의외로 이 지역에 그 전문직 종사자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법무사, 변리사, 노무사 이런 전문직 종사자들이, 어, 사무실을 차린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말씀드린 그 이 층 이상 건물에는 학원, 특히 미술학원이 굉장히 많은 게 도드라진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상권 분석하는데 꼭 필요한 정보 알려드리는 시간이죠. 이번에는 이제 상권 레이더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어, 저희들이 이제 선릉역 상권을 분석해드리고 있는데 아까 오피스 빌딩이 즐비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오피스 상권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권 레이더 시간입니다. 자, 오늘 알아볼 주제는 오피스, 즉 사무실 밀집 지역, 오피스 상권에 대한 특징과 유의사항입니다. 자, 오피스 상권은 그 지역을 지배하는 수요자들이 직장인이란 뜻이죠. 직장인에는 연령대로 구분해 볼 때 십 대들은 많지 않을 거고요. 또 육십 대, 칠십 대 이상 분들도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이십 대 중후반부터 오십 대 중반 정도까지가 전체 수요를 다 이룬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오피스 상권에서의 핵심 포인트 역시 두 가지 짚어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오피스가의 수요자들은 소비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많지 않습니다. 점심시간 아니면 퇴근 이후 이렇게 딱 정해진 시간에만 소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상권 범위를 너무 넓게 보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상권의 핵심부, 그 다음에 먹자골목이 있으면 먹자골목 인근, 상권에서 조금 벗어난 곳이 임대료가 아무리 싸더라도 섣불리 좀 떨어진 곳에 가도 나는 자신이 있다, 이렇게 접근하시는 건 그다지 좋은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오피스가에서는 시간대에 따른 차이가 많이 납니다. 말씀드린 대로 대학가 같으면은 계절적으로 이 봄, 여름, 가을, 겨울, 방학 때, 시험 때 이런 시즌에 따른 매출 차이가 나타납니다만, 오피스가는 시간대에 따른 차이, 그러니까 점심시간, 오후 시간, 저녁 시간, 그 시간대에 따른 차이가 크기 때문에 점심때 빠른 시간 안에 소비를 마친 분들을 저녁 시간에 오랜 시간 소비할 수 있는 시간대별 확장 전략을 꼭 세우시는 게 오피스가 밀집 지역에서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선릉역, 참 이 호선 분당선이 이제 이 호선과 분당선이 만나는 역세권인데 그만큼 이제 갈수록 뭐 유동인구가 늘어난다고 그러셨잖아요. 유동인구는 어떻게 분석이 됩니까?
어, 유동인구를 체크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직접 실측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잠재적 유동인구를 판단하는 게 지하철 승하차 인구인데, 이 선릉역의 지하철 승하차 인구가 한 십오만 명 정도 하루에 이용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랭킹으로 따지면은 가장 많은 것이 서울의 강남역이, 거기는 이십만이 넘습니다.
네. 예, 네.
한 이십이, 삼만 정도 되는데, 어, 선릉역이 한 랭킹으로 따지면 오 위 정도에 해당되는 수치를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허허. 네.
어, 오히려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는 분당선 완전 개통 이후에 오히려 다소 줄었습니다. 승하차 인구가 줄었는데, 이거는 원인이 아마 예전에는 선릉역이 종점 역할을 했을 때는 여기를 이용해서 버스를 이용하거나 이런 분들이 많았는데, 그러니까 내리시거나 타는 분이 적다는 건 통과하는 분이 많다는 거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연장 개통이 되면서부터는 오히려 약간 줄어든 경향을 보이는 특징을 보이고 있고요.
어, 유동인구는 이제 우리가 직접 실측을 하기 때문에 지점 따라 좀 틀립니다만, 어, 선릉역의 가장 메인이 되는 그 선릉역에서 포스코 사거리 가는 일 차 이면도로, 여기 이제 손님들이 가장 많으신데, 여기가 이제 행정구역상 최근 길 이름이 산등성길이라고 지금 명칭이 돼 있는데요. 요 초입에서 인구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어, 평일 낮, 평일 저녁 시간, 퇴근 시간 무렵에 한 이천오백 명 정도 한 시간에 예, 왔다 갔다 하는 유동인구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만만치 않군요. 어, 또 이 가보면 그 개나리 아파트 단지 같이 이렇게 좀 큰 대규모 아파트 단지도 꽤 보이거든요. 그 배후 세력은 어느 정도로 파악이 됩니까?
예, 이 개나리 아파트가 재건축이 돼서 현재는 아파트 단지 이름이 바뀌긴 했습니다만, 예, 예.
예, 예. 무슨 개나리 아파트 이렇게 돼 있던데.
그 배후 인구를 따질 수 있는 게 우리가 그 주, 주변에 주거하는 주, 주민등록상의 인구 수, 요걸 이제 기준으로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어, 직접 영향권 안에 들어가 있는 곳이 이제 대치 사 동, 그 포스코 사거리 뒤쪽인데요.
예.
이쪽에 거주하는 분들이 한 이만 이천 명 정도 되시고요. 그 다음에 역삼 일 동과 이 동 행정구역상을 걸쳐 있는데, 요 지역에 두 군데를 합하면 한 칠만 명 정도 되십니다. 그래서 상권에 직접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주거민들이 약 십만 명 정도 주변에 거주하고 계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선릉역 상권은 보니까 이 선릉역 사거리 중심으로 구석구석 잘 발달되어 있는 곳인 것 같은데, 그럼 지금 그중에서 어디가 제일 <laughs> 장사가 잘 됩니까? <laughs>
어, 특색이 다 틀리죠. 아까 말씀드린 선정릉 쪽은 좀 비용을 많이 들일 수 있는 유흥주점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런 특징으로는 또 그곳이 발달됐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이건 보편적인 수치는 아니고요. 이 지역에서 그래도 골고루 비교적 잘 발달된 곳은 지금 말씀드린 산등성길이라고 하는 네. 선릉역에서 포스코 사이를 가던 일 차 이면도로 쪽이 가장 이 지역의 메인 그리고 활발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뭐 그 동네 분위기가 창업 비용 만만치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딱 오는데, 대략 초기 투자 비용 어느 정도 예산하면 될까요? 그럼
초기 투자 비용은 이제 들어가는 고정 비용, 그러니까 보증금하고 권리금이 이제 가장 큰 포션을 차지할 거고요.
네네.
여기에 이제 그 상가를 임대해서 하시게 되면 뭐 인테리어 비용이라든지 집기 비용 이런 것들이 들어갈 텐데, 보통 상급지는 보증금하고 권리금만 합해도 한 열 층 열 평만 하더라도 최소한 이억 오천 정도는 있어야 되는, 그러니까 열 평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건 평수가 늘어나면 당연히 더 늘어나겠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어, 평당 한 최소한 백만 원 정도의 인테리어 비용과 또 평당 한 백만 원 정도의 집기 시설 비용, 이걸 한 평당 한 이백만 원 정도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못하더라도 뭐 이억 한 칠천에서 삼억 정도 사이는 열 평만 하더라도 필요하다는 뜻이 되는데, 요건 이제 대로변 매장들 주로 기준이고요. 여기서 이면도로로 살짝 들어가면 약간은 비용이 다운돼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감, 내려간 비용으로 창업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하여튼 지금 저 텔레비전을 보면서 그냥 선릉역 주변 한번 생각해봐 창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어디 어디를 좀 눈여겨보세요 해주고 <laughs> 추천해 주실 만한 곳 있으세요?
어, 지금 말씀드린 그 산등성길이라고 하는 가장 지금 번화한 곳은 네. 이미 상당히 비용이 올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선정릉 쪽에 유흥주점이 많은 곳도 대형 매장도 많고 점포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요 두 군데보다는 사거리 중에 상대적으로 나머지 남아있는 두 곳, 그러니까 그곳에 이제 케이티비라고 하는 한국정책방송 티비 스튜디오가 있는데요.
예, 예, 있습니다. 네.
거기서부터 르네상스 사거리까지 가는 이면도로 쪽에 음식점 골목, 예, 요쪽이 첫 번째 한번 그 주목할 만한 대상이 아닐까 싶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길 건너편 쪽에 그 진선여고라고 하는 학교가 있는데요. 네. 거기서부터 또 역시 나머지 르네상스 사거리까지 가는 이면도로, 거기도 사실 학교 골목이 있기 때문에 학교 근처에는 대형 상가가 발달하기는 좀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요 곳곳에 숨어있는 몇 군데 가게들은 예상보다는 잘 운영이 되는 곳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틈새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교수님의 말씀을 쭉 듣고서 좋아, 알았어. 이제 한번 거기 생각해 봐야 되겠어. 창업. 이러시는 분들에게 어, 선릉역에서 창업할 때는 이거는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도 좀 해주셔야죠.
예, 제일 중요한 부분은 선릉역 상권이 물론 대표적인 오피스 상권입니다만 그거는 대로변의 모습이고요.
네.
네. 이면도로로 조금만 들어가면은 성격이 굉장히 판이하게 다른 부분들이 군데군데 숨어 있다. 이 부분을 굉장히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동쪽으로는 대치동의 주택가, 서쪽으로는 학교, 또 북쪽으로는 대형 유흥, 유흥주점, 또 중간에 예, 서북쪽으로는 어, 방송국의 촬영 스튜디오, 이런 것들이 중간에 계속 곳곳에 숨어 있기 때문에 대로변의 연결성에 비해서는 이면도로로 가면은 분절된 나름대로의 권역별 특징들이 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숨어있는 이면도로에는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서, 다만 비용이 싸기 때문에 기회도 많거든요. 기회도 많은 반면 분절되는 그런 특징들을 잘 캐치를 하셔야 된다. 이걸 예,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이 선릉역 상권이 하여튼 분당선이 연장 개통하면서 조금씩 변화가 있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앞으로 이 선릉역 상권은 그럼 어떻게 발전이 돼갈까요, 그럼요?
왜 말씀드렸는데 이제 개발 호재는 뭐 뚜렷한 개발 요인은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거든요.
네, 네.
분당선이 완전히 개통이 됐기 때문에 뭐 최근 몇 개월 사이에 수원 지역에서 강남권으로 유입되는 고객들이 굉장히 늘어났기 때문에 이 추세가 한 일, 이 년 정도는 어느 정도 늘어날 수 있는 여지가 계속 있을 거고, 그거에 주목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강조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틈새 지역에 숨어있는 상권의 성격이 변화되는 부분을 주목을 하시는 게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지, 앞으로의 확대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는 그다지 이렇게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시진 않아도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아유, 오늘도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선릉역 상권을 이제 분석을 해드렸는데, 어, 선릉역 상권, 뭐 각 출구마다 사람들이 많긴 하지만 창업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단순히 많다가 아니라 연령층은 어떻게 되고 또 구매력은 있는지 꼼꼼하게 따져보고 창업해야 하는 것, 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선릉역처럼 초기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뭐 꼼꼼히 따져봐야 되는 거 당연하겠죠. 자, 선릉역 상권에 대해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은 우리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상권정보시스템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더 자세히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함께해 주신 서정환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들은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